중형 육식공룡 중 치명적으로 짧은 팔과 머리 위에 뿔이 매력적인 공룡이 있습니다. 카르노타우루스죠. 육식 황소라는 뜻인데 공룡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카르노사우루스라고 오해를 합니다. 사우루스가 도마뱀, 타우루스는 황소를 뜻하기 때문에 구분해야 하는 사실. 대형 육식에게 묻혀서 그렇지 나름 멋지면서 귀여운 외모로 등장 매체도 많고 인기도 탄탄한 녀석인데요. 오늘 매체 등장 카르노타우루스 중 최강자는 누구인지 탑텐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기준은 무게를 최우선으로 한 체급을 일 순위로 따졌음을 먼저 알립니다. 번외 공룡킹 어드벤처에 등장한 카르노 에이스, 길이는 팔 미터, 주인공 류타의 친구이자 서브 주인공인 렉스 오웬의 파트너 공룡으로 출연하며 트리케라톱스 가부를 도와주는 활약으로 데뷔를 합니다. 물을 아주 싫어한다고 하며 자기보다 강한 티라노 스피노에게 유효타를 내기도 했죠. 하지만 포켓몬스터처럼 자연이나 원소의 힘을 이용한 공격을 하는 개념이라 일반적인 카르노타우루스와 전투력을 비교하기엔 무리가 있어 번외에 두게 되었습니다. 번외 이, 공룡의 시대에 등장한 카르노. 크기부터가 사람이랑 비슷한 크기, 카르노타우루스답지 않게 앞다리가 길어서 거의 주공 시리즈 벨로시랩터를 연상시키는 기믹으로 출연합니다. 거기다가 심지어 뿔도 길어서 도무지 카르노타우루스라고 하기에도 민망한 외형이죠. 난동을 부리다 장비에 맞아 죽거나 폭발에 휘말려 죽는 것으로 별다른 활약도 없기에 번외에 두겠습니다. 십 위, 점박이 투에 등장한 카르노 칼, 키 일 점 육 미터, 길이 삼 점 육 미터에 무게 일 톤. 오늘 소개할 카르노 개체 중 가장 작은 크기를 가졌습니다. 키는 웬만한 남자 성인보다 작고 몸길이가 사 미터도 채 안되는데 무게는 일 톤이나 나가서 뭔가 잘못된 스펙 같아 보입니다. 사육장의 일 인자 포지션이지만 자신의 지위가 높음에도 겸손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위기 상황에서 동료들을 탈출시키기까지 하며 데이노니쿠스 무리와 전투에서도 승리하는 등 카르노타우루스 치고 활약이 좋은 몇 안되는 개체였습니다. 구 위, 라이프 애프터 다이노소에 등장한 카르노타우루스. 크기 정보는 따로 없었지만 일반적인 카르노타우루스와 비슷한 크기로 추정되며 연두색의 피부를 가진 게 특징입니다. 작중 갑옷으로 무장한 에드몬토니아를 사냥하다가 갑옷을 뚫지 못하면서 헤매다 어린 살타사우루스로 타겟을 변경하는데 둘이 엉켜져서 같이 넘어진 후 일격을 가하던 찰나에 살타 무리가 나타나서 사냥에 실패합니다. 아무런 활약도 없고 크기가 그렇다고 월등히 큰 것도 아니라서 구 위 랭크하겠습니다. 팔 위, 프레히스토릭 플래닛에 등장한 카르노타우루스. 키 삼 미터, 길이 칠 점 오에서 팔 미터, 무게는 일 점 삼에서 이 점 일 톤. 다큐를 안 봤더라도 이 장면은 공룡팬이라면 한 번쯤 보지 않았을까 합니다. 워낙 귀엽고 임팩트 있는 명장면을 만들었는데 물론 실제 카르노가 저런 행동을 했다는 직접적인 근거는 없지만 이때는 짧은 팔의 용도가 구애수단으로 쓰였다는 가설이 있었기에 반영을 한 듯한데 진짜 왜 달려있나 싶은 저 짧은 팔을 마구 흔들어 구애하는 모습이 애틋하지만 암컷 카르노타우루스가 거절하면서 짧은 팔이 더 민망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다큐라 그런지 입술설을 반영하여 입을 다물었을 때 이빨이 보이지 않습니다. 칠 위, 공룡 초세계 투에 등장한 카르노. 길이는 팔 미터, 이것도 최근에 나온 다큐라서 카르노타우루스의 비늘 패턴을 반영하기도 한 작품이죠. 작중 무리를 짓는 모습으로 출연하는데 아까 라이프 애프터의 카르노와 다르게 이번엔 살타사우루스를 따구리로 공격해서 사냥에 성공합니다만 마입이라는 육식공룡이 나타나서 식사도 못하고 빼앗기게 됩니다. 이후에 배고픔을 채우고자 푸에르타를 사냥하던 도중 담당 일진 마입을 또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도 또 당하는 마입 진짜 개새끼. 라이프 애프터의 카르노에 비해서 사냥은 잘하는 것으로 보아 칠 위에 랭크합니다. 육 위 쥬라기월드 폴른 킹덤에 등장한 카르노, 구에서 십 미터, 무게는 일 점 오 톤. 섬이 폭발하고 주인공 일행과 공룡들이 대피를 하는 정신없는 와중에 생사가 걸린 순간임에도 눈앞에 놓인 인간들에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도중에 시노케라톱스와 잠시 맞붙기도 하는데 체급 차이가 나서 자빠지고, 이후에도 오웬 일행을 공격하려다 이럴 때만 영웅인 척하는 렉시가 나타나 일격에 쓰러뜨리며 마스코트 호소를 하죠. 이후에 렉시가 밟고 지나가는데 생사 여부는 알 수 없지만 팔 톤이 넘는 거구가 목을 밟았기 때문에 안 죽는 게 이상할 것 같습니다. 오 위 백악기 캠프에 등장한 토로, 키 이 점 구 미터, 길이 십 점 사 미터에 무게 이 톤, 쥬얼 프랜차이즈의 네임드 카르노죠. 얼굴 쪽에 상처 자국이 있어서 구분할 수 있는데 작중 행적을 요약하면 엄청난 맷집, 대형 육식공룡도 타격이 만만치 않은 안킬로 범피의 곤봉을 버텨냈으며 자기보다 큰 티라노 리틀 이티를 잠시나마 몸빵으로 넘어뜨리기도 합니다. 빅이티나 타르보에게 치이면서 체급의 한계를 이기지는 못했지만 나름대로 끈질긴 생존력을 보여주어서 폴른 킹덤의 카르노보다 높게 평가해주겠습니다. 사 위 프라이멀 카니지에 등장한 카르노, 키 삼 미터에 길이 구 미터, 무게는 이 톤. 카르노타우루스가 워낙 유명하고 매력적인 공룡이라 여러 게임에 등장해왔지만 독보적인 디자인과 돌진 형태 기믹으로 게임에서의 영향력을 주었다면 바로 이 작품이 아닐까 합니다. 인간과 공룡 병과가 나눠서 대전을 하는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레프트 포 데드의 공룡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티라노는 너무 느리고 랩터는 너무 빠른 대신 너무 물몸이라 적당히 체력도 있고 속도도 답답하지 않아 플레이하기 무난한 역할. 거기다가 돌진 능력이 있어서 시원한 맛이 있는데 레포데의 차저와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여담이지만 이천이십 년에 같은 포지션으로 케라토가 추가되었다 하네요. 워낙 비인기 게임이라 한국에선 알려지지도 않아서 그냥 대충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위 폴른 킹덤 후반과 도미니언에 등장한 외뿔 카르노, 키 이 점 구 미터, 길이 십 점 사 미터에 무게 이 점 일 톤. 팬덤에선 데몬 카르노란 별명이 있는 개체이자 참고로 아까 시노케라톱스와 붙은 카르노랑 다른 개체며 처음 등장한 카르노보다 몸집이 더 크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후반부 렉시가 일라이니스를 참교육하는데 갑자기 끼어들다 렉시에게 얻어맞고 도망을 가지만 렉시 상대로 한 입만을 요구한 것 자체가 대단한 패기라고 생각되네요. 자세히 보면 처음 등장한 카르노는 양쪽 뿔이 뾰족했지만 후반부에 나타난 카르노는 한쪽 뿔이 약간 부러진 형태. 이 외뿔 개체는 이후 도미니언에서 암시장애 알로사우루스와 같이 풀리고 도시에 나와 난동을 부립니다. 그리고 카오스 이론 시즌 쓰리에서도 재등장을 하는데 여기선 아트로피라토르 스쿼드를 상대하다가 매치기 공격으로 비중이 높은 네임드였던 고스트를 죽인 후 교감을 시도한 조련사까지 잡아먹습니다. 카르노 치고 엄청난 활약이죠. 이 위 아크 서바이벌의 카르노, 키 사 점 사 미터에 길이 십일 점 사 미터. 대부분의 육식공룡들의 크기가 과장되어 나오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이지만 중형급 육식공룡이 여기서는 티라노급, 알파 개체는 티라노보다 더 큰 체격을 보유했습니다. 잡으면 고품질 고기를 획득할 수 있는데 어그로 범위가 은근 넓어서 초중반 매우 성가신 빌런이고 taming을 하더라도 얘보다 전투 능력이 좋으면서 채집도 가능한 테리지노가 훨씬 좋기 때문에 쓰잘데기 없는 자원이라 생각합니다. 아크하면서 얘 taming을 필요로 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네요. 일 위 모두가 예상하셨을 카르노타우루스 최강자는 이전에 빌런 공룡 순위에서도 이 위를 차지한 디즈니의 카르노타우루스입니다. 몸길이는 최소 십삼에서 십칠 미터로 추정된다 하는데 이는 대형 기가노토나 스피노 개체보다 몸길이가 길고 키는 실제 육식공룡 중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아마 리버스의 키 팔 미터짜리 디렉스는 나와야 이 카르노와 비슷하지 않을까 하네요. 피지컬은 넘사지만 활약은 덩치값을 못한 빌런이죠. 영화 초기 설정엔 최종 보스로 티라노가 예정되어 있었으나 차별화를 위해 뿔이 달린 사나운 외형의 카르노를 채택했다고 하며 쥬라기 고원의 렉시가 현대 수많은 매체 티라노 디자인에 영향을 준 근본이라면 카르노타우루스의 근본은 이 작품의 개체라 해도 될 정도로 후속 매체에 엄청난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영순위 글라베누스, 길이 이십사 점 육 미터. 역시나 포효테의 공룡 최강순위에서 뇌절 영순위가 없으면 섭섭하죠. 카르노타우루스와 보긴 어렵지만 이 공룡을 모티브로 한 괴수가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에 등장한 디노발드라는 녀석인데 영어 이름으론 글라베누스. 길이만 이십사 미터가 넘고 거대한 꼬리를 땅에 마찰 일으켜 발화시키거나 이빨로 꼬리를 달궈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산성 물질을 쓰는 산성 디노발드와 헬블레이드 디노발드 아종이 있는데 헬블레이드 디노발드는 원종보다 큰 삼십일 미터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역대 매체에 등장한 카르노타우루스 전투력 최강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포바!